카운트다운이 끝나자 광장이 숨을 거뒀다. 거대한 북면 위로 조명이 한 줄기 내려앉고 건풀은 무대 중앙에 선 한 사람이 손바닥을 말아 쥐었다가 천천히 펴올렸다. 그 이름이 울려 퍼지는 순간 공기의 결이 바뀌었다. 박서진. 이천이십오 한일 가왕전의 마지막 결전. 동점으로 맞선 일 기차전을 지나 최종 승부가 걸린 삼 차전의 밤. 그는 말 그대로 분위기를 지배하러 왔다. 이번 시즌은 한일 수교 육십 년이라는 상징을 등에 업은 음악 국가대항전이다. 한국의 현역가왕 톱 칠과 일본 현역가왕 재팬 톱 칠이 같은 규칙, 다른 미학으로 부딪혔다. 삼 전 이 선 승제의 본선이 이어지는 동안 한국이 일 차전을, 일본이 이 차전을 집어들며 흐름을 주고받았고 연예인 판정단의 합산 점수는 모든 무대가 끝난 뒤에야 공개되도록 설계돼 결과 예측은 안개 속을 걸었다. 그래서 관객은 더 조용했고 그 조용함이 긴장이라는 이름으로 무대 위에 내려앉았다. 오프닝은 의외로 절제였다. 장엄한 북이 첫 호흡을 뱉을 때 박서진은 소리를 부풀리지 않았다. 대북의 가죽을 가르는 채끝의 질감, 살짝 눌렀다 놓는 손목의 탄성으로 공간을 서서히 열었다. 이어 장구가 합류하며 리듬이 살찼고 징이 길게 울어 스펙트럼을 넓혔다. 소리가 무대를 채울수록 그의 몸짓은 작아졌다가 커졌고 한 박자 반쯤 늦게 들어오는 숨이 감정을 더했다. 그리고 결정적 순간 박서진은 몸을 과감히 던졌다. 빠른 발놀림과 손짓으로 짧은 군무를 소화하더니 호흡을 끊지 않은 채 장구를 어깨로 당겨 걸고 스틱을 바꿔 쥐었다. 타악과 보컬이 겹쳐진 멀티 트랙 라이브. 이 장면에서 객석의 탄식이 동시에 터졌다. 혼자서 어떻게 저걸 다 하나. 일본 진영 좌석에서 나온 반응이 자막 대신 표정으로 번졌다. 노래는 폭발했고 퍼포먼스는 정교했다. 고음은 단순히 높지 않았고 길게 뻗는 동안 미세한 떨림으로 이야기를 깔아두었다. 중저음부에선 모음을 넓혀 울림통을 키웠고 클라이맥스 직전에 반 박자 쉬기로 긴장을 최대치까지 당겼다. 장구 두 마디로 폭풍을 재점화하고 징 한 번으로 결승선을 끊었다. 엔딩은 무력감이 아니라 묵직함이었다. 마지막 음이 꺼지자 북면에 얹힌 채가 아주 가볍게 떨렸고 그 미세한 진동까지 마이크가 잡아냈다. 무대는 완성, 감정은 여운 상태로 남았다. 판정단 쪽 테이블에서 나온 첫마디는 솔직했다. 저건 그냥 해버린 거다. 다른 이는 웃으며 덧붙였다. 도끼 품고 나온 줄. 일본 측 평가석에서도 감탄이 숨을 못 쉬고 올라왔다. 이건 거의 종목이 다른데요. 그 말을 전하는 표정엔 놀람과 인정이 함께 있었다. 장르의 국경을 무대 한가운데서 무너뜨릴 때 사람들은 이런 얼굴을 한다. 이 공연의 구성은 단순히 많이 보여주기가 아니었다. 박서진은 원테이크처럼 끊김없는 흐름을 유지하며 포인트마다 의미를 눌러 찍었다.
장구의 롤링으로 리듬을 새롭고 가볍게 튕겨 올릴 때는 관객의 손뼉을 유도했고, 성구에서 한 음씩 눌러 담아갈 때는 표정의 미세한 근육까지 써서 감정을 번역했다. 카메라가 얼굴을 잡으면 눈빛으로 롱테이크, 풀샷으로 떨어지면 몸 전체의 라인으로 문장을 이어갔다. 그 사이사이 나오는 호흡소리와 입술 마찰, 장구채가 가죽에 스치는 찰칵은 화면으로는 건조하게 들릴 수 있는 요소인데 현장에서는 모두 살이 되어 무대를 채웠다. 그래서 사람들은 이 밤을 두고 입을 모았다. 장구, 춤, 노래 셋 다 all kill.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은 직캠 링크와 움짤로 뒤덮였고 실시간 반응에선 음악이 운동이 되고 운동이 서사가 되네 같은 문장이 줄줄이 출연했다. 이날의 분위기를 달궈놓은 스파크는 앞서 있었다. 본선 삼 차전 첫 매치에서 진해성이 드디어 시즌 첫 승을 챙기며 한국 벤치의 온도를 확 끌어올렸다. 그 한 경기로 흐름이라는 단어가 살아났고 이번엔 진짜 모른다는 말이 객석을 돌아다녔다. 문제는 점수가 끝까지 안 나온다는 것. 각 매치의 감동은 따로 축적되고 모든 무대가 끝난 후에야 숫자가 한꺼번에 내려앉는 룰은 시청자에게 끝까지 보라는 제작진의 확신 같은 것이었다. 그래서 더 뜨거웠고 그래서 더 예측 불가였다. 누구도 스코어보드를 몰랐기에 사람들은 오직 무대의 질감과 심장의 속도로만 승부를 읽었다. 박서진의 무대 뒤엔 또 다른 카드가 대기하고 있었다. 엠지세대를 대표해 무대로 선 최수호. 그는 한복 두루마기를 차려입고 천천히 걸어나왔다. 현악이 길게 길을 깔고 대금이 얇게 색을 입히는 동안 그의 첫 소절이 가벼운 무게로 날아왔다. 퍼포먼스와 가창이 분절되지 않았다. 팔의 각도와 발의 디딤, 소매가 그리는 곡선을 노래의 프레이징과 정확히 엮어 넣어 몸과 목소리의 합체를 보여줬다. 중간에 숨고개를 넘기며 불쑥 들어간 휘파람 같은 애드리브는 장식이 아니라 스토리였다. 이런 건 처음 본다. 일본 진영에서 나온 감탄이 마이크를 타진 못했지만 표정을 타고 객석을 돌아다녔다. 리는 모니터를 보다가 반사적으로 웃음을 터뜨렸고 미쳤다는 감상평이 그대로 입모양에 찍혔다. 촬영 스태프들이 나중에 천만 뷰각이라고 농담한 장면도 바로 이 구간이었다. 무대가 끝나자 객석은 그를 향해 일어섰다. 어른과 청년, 전통과 와이투케이가 같은 시간에 만나는 순간 그 한 컷을 최수호가 만들었다. 그렇다고 해서 한국만 좋았다는 건 아니다. 일본 진영의 무대도 자신들의 문법으로 완성도를 쌓았다. 강박을 지우고 멜로디 라인을 단정하게 당겨놓은 다음 특정 구간에서만 폭발을 허용하는 방식, 감정의 여지를 남기며 관객이 스스로 채우게 하는 일본 특유의 미학이 건재했다. 그런데도 이날 관객의 기억 속에서 오래 살아남을 장면은 결국 교차와 접속이었다. 한국의 북과 일본의 보컬이 하나의 phrasing을 반씩 나눠 맡으며 이어붙이는 순간 무대는 대결이 아니라 대화로 전환됐다.
서로를 이기는 대신 서로를 돋보이게 만들 때 객석의 볼륨은 더 커진다. 음악은 그렇게 국경을 잇는다. 제작진은 대결 하루 전부터 드라마 같은 명승부라는 수사를 아끼지 않았다. 흔한 예고 멘트로 들릴 수 있지만 이날만큼은 빈말이 아니다. 라인업부터 포맷까지 이 쇼는 기승전결을 정확히 탑재했다. 일 차전의 상승, 이 차전의 균형, 삼 차전의 파열, 그리고 판정의 지연. 마지막까지 누구의 손을 들어줄까를 묻는 구성은 결과에 다가가는 여정을 콘텐츠로 만들어버렸다. 어쩌면 이 프로그램이 진짜로 증명하려는 건 점수의 합이 아니라 체험의 합일지도 모른다. 몇 점인지에 앞서 어떻게 울었는지를 더 오래 기억하게 만드는 방식. 그래서 사람들은 숫자 대신 문장으로 밤을 정리한다. 오늘 음악이 더 가까워졌다. 무대 위 박서진은 그 서사의 정점이었다. 장구를 질주시키면서도 발성을 흐트러뜨리지 않았고 춤을 추면서도 호흡의 줄을 놓지 않았다. 본능이라는 단어 뒤에 숨어있는 것은 사실 엄청난 훈련이다. 세게 치되 길게 올리게, 빨리 달리되 전혀 급하지 않게 이 모순을 실현하는 건 몸의 기억이고 그 기억을 만드는 건 하루하루의 반복이다. 그래서 그의 폭발엔 늘 질서가 있다. 그리고 그 질서가 감동을 만든다. 무작정 세지 않다. 정확히 세다. 그 정확함은 상대를 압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관객을 설득하기 위해 존재한다. 이날 판정단이 감정을 고스란히 들려줬다고 말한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 현장 반응은 즉시 데이터로 찍혔다. 직캠 링크가 돌자마자 커뮤니티 상단은 장구 직캠, 클로즈업 호흡, one shot one kill 엔딩 같은 제목으로 도배됐다. 라이브가 운동이 된다고? 이게 음악이자 무술 같은 댓글이 좋아요를 빨아들였고 유다희의 표정이 잡힌 캡처는 경쟁자를 존중하는 법이라는 문장과 함께 빠르게 확산됐다. 국적을 가르던 선을 음악이 지워버리는 순간 팬덤의 태도도 달라진다. 악플 대신 박수, 상대 폄하 대신 상호 추천. 저 팀 무대도 꼭 봐라는 댓글이 양쪽 언어로 달렸다. 드문 풍경, 그래서 더 귀한 변화다. 이제 남은 건 판정뿐이었다. 모든 무대가 끝날 때까지 비밀 금고에 넣어둔 점수가 공개되면 오늘 밤의 이야기는 한 줄로 요약될 것이다. 하지만 묘하게도 결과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느껴진다. 이미 본 것들이 너무 강렬해서 누가 이겼다보다 무엇을 남겼다가 더 궁금해졌다. 이 프로그램의 전략 숫자는 나중, 감동은 지금 근 이런 식으로 관객을 길들였다. 그리고 그 길들임은 건강했다. 예능이면서도 예능만이 아닌 것, 대결이면서도 교류인 것, 무대이면서도 기록인 것. 방송은 삼십 일 밤 아홉 시 오십 분. 이 한 줄 정보가 문장의 끝이 아니라 시작으로 보이는 저녁이다.
박서진이 북과 장구와 징을 한 몸처럼 다뤘던 그 폭발을 티비 스피커로라도 다시 만나는 순간 당신의 거실은 잠깐 공연장이 된다. 최수호가 두루마기 자락을 스치며 만들어낸 그 짧은 무게의 소절을 화면 너머로라도 다시 듣는 순간 마음이 한 번 더 접힌다. 그리고 판정이 열리는 순간 우리는 알게 될 것이다. 점수는 숫자이고 오늘은 문장이라는 사실을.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결전은 이미 우리 안에 들어와 버렸다. 도끼를 품었다는 비유보다 정확한 표현이 있다면 아마 이것뿐일 것이다. 음악이 마음의 자리를 잡았다. 다음 회차를 약속하는 흔한 멘트보다 먼저 이 밤을 정리하는 말부터 적는다. 오늘의 무대는 대결의 완성인 동시에 장르의 확장이다. 장구와 보컬이 함께 뛰고 한복과 현대 조명이 어깨를 나란히 하며 한질의 감정이 같은 박자로 흔들렸다. 이런 순간을 경기라고 부르면 아쉽고 교류라고만 부르면 부족하다. 그러니 그냥 이렇게 부르자. 음악. 그리고 그 음악의 한가운데 박서진이 있었다.